자, 오늘부터는 구 단원 증가 감소와 극대 극소라는 단원입니다. 아, 이 미분을 활용해서 미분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증가 감소 극대 극소를 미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 어, 자, 일단 우리가 함수가 증가한다 감소한다라는 게 수학적으로 어떻게 정의되는지를 먼저 좀 알아봅시다. 지금 이 두 개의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얘는 어떻게 돼 있냐? 곡선이야, 휘어 있는데 어, x 값이 오른쪽으로 갈 때, 즉 증가할 때 y 값도 같이 증가하고 있죠. 즉 함수 값이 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선에서는 이제 기울기가 양수인 경우가 이제 이런 거에 해당하죠. 근데 이건 기울기가 양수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곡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라는 것 자체가 없습니다. 뭐 평균 변화율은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만 기울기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얘는 어떠냐? x 값이 증가할 때 y 값은 오히려 감소하고 있죠. 함수 값이 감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직선에서는 말이야, 우리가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경우지. 근데 이것도 역시 어, 평균 변화율이 여기서 어, 음수가 될지언정 이거를 접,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함수가 증가한다 감소한다라는 것은 바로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이 같이 증가하냐 아니면 반대로 감소하느냐, 이걸 가지고 증가와 감소를 정의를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정리를 해보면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의 임의의 두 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클 때 그 큰 값을 넣은 것이 함수 값도 여전히 크면 얘는 증가한다고 하고, 큰 값을 넣었는데 함수 값은 오히려 반대로 작아지더라. 그럼 이건 감소한다고 한다. 지금 요 그림의 상황을 어, 말로 표현한 게 이거죠. 우리가 그래서 그림으로도 생각할 수 있고 이 표현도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이게 미분하고 뭔 상관이야 이거야. 어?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자, 그 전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이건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이건 말이죠. 이제 일종의 포물선, 어, 이차함수인데 대칭축을 기준으로 왼쪽은 감소함수고 오른쪽은 증가함수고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 자체는, 이 그래프 자체는 증가하다 감소다 이거 얘기하기 어렵고 감소와 증가가 같이 공존하는 거죠. 이건 증가함수다 감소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못해요. 그러나 이제 여기 있는 에프엑스나 이쪽에 있는 에프엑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거는 뭐야? x의 모든 값을 계속 증가만 하고 이건 x의 모든 값을 계속 감소만 하니까 이럴 때 증가함수, 감소함수 이런 이름을 우리가 붙이기도 합니다. 이건 앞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다뤄왔었죠. 자, 그 다음에는 어, 증가 상태, 감소 상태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위에랑 지금 똑같은 그림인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구간이 주어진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한 점 A에서의 상황을 말합니다. A에서의 상황을 말해요. 근데 A보다 약간 왼쪽, 약간 오른쪽. 여기서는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표현 앞에서도 나오는데 우리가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간다 할 때 얘가 충분히 작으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도 썼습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간다 할 때 그 h 있죠? 그래서 충분히 작은 모든 양수 델타 x는 그냥 h라고 보면 됩니다. 앞에서 봤던 h로 우리가 표현했던 그 수. 얼마? 영 점 영영영영영영 해가지고 거의 영에 가깝지만 약간 양수. 말하자면 영의 우극한이죠. 그 정도 숫자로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좀 길지, 그지? 근데 이건 이제 그림에 나타내려다 보니까 조금 여유를 둔 거고, A에다가 델타 x를 더한 것은 A보다 약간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아주 진짜 눈에 보이진 않을 만큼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딱 A는 아니고. 그래서 A에서 델타 x를 뺐다 그러면 뭐가, 뭐가 돼? A에서 왼쪽에 있는 값인데 아주 약간 왼쪽이죠. 여기선 충분히 좀 벌려놨다마는. 그러면은 보세요. A 마이너스 델타 x를 f 속에 집어넣었을 때하고 A 플러스 델타 x를 f 속에 집어넣었을 때 함수 값이 얘가 그래도 얘보단 크잖아요. 그지? 아주 코딱지만큼이지만 어 크다 말이야. 큰 값 집어넣었더니 더 큰 게 나와. 작은 거 집어넣었더니 작, 작은 거 나오고, 어? 공정한 거지. 큰 거 들어가서 큰 거 나오고 작은 거 들어가서 작은 거. 이러면 증가 함수잖아. 근데 A를 하나를 놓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증가 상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증가 상태에 있다. 요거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는 애들 갖고 따졌을 때 그럴 때 이 한 값 A를 가지고 A 값 하나를 가지고 얘는 증가 상태에 있는 애다, 감소 상태에 있는 애다 그런 얘기를 한다는 얘기야. 이 경우는 뭡니까? 감소 상태. A보다 약간 왼쪽에 있는 애, 약간 오른쪽에 있는 애 집어넣었더니 왼쪽에 있는 애 집어넣은 게 오른쪽에 있는 애 집어넣은 것보다 더 큰 값이 나오더라. 작은 거 집어넣는데 큰 거 나오고 큰 거 집어넣는데 작은 거 나왔어. 뭔가 불공정하다, 그지? 이런 걸 그냥 감소 상태에 있다 이렇게 말해요. 응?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금 설명한 거를 어, 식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이런 거죠. 증가 상태, 감소 상태라는 거는 어떤 구간에서의 증가, 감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한 점에서의 예, 증가, 감소를 얘기할 때는 증가 상태다, 감소 상태다 이런 용어를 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다음에 이제 당연히 나오는 게 이제 미분과 관련한 얘기겠죠? 자, 바로 이건데요. 위에 그림하고 거의 지금 똑같은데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델타 x를 영으로 보내서 그냥 h라고 표현한 것만 다릅니다. 그러면 이저, 이거나 이거는 굉장히 여기가 가까이 붙어 있는 건데, 그러면 그걸 가지고 A에서 말하자면 그 증가 상태에 있다고 할 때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이 두 점이 거의 같아 붙어버리니까 거의 A랑 같, 그 같은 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결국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그지? 요 두 개를 이렇게 쭉 이었단 말이야. 요 이은 거를 어?
A로 무한히 가까이 가져와 버리면 이거의 차이가 거의 없어지니까 요즘 요 두 점이 점점 점점 붙어가지고 하나의 점으로 딱 모이면 결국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죠? 자, 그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A에서의 순간 변화율, 즉 미분계수가 양수이면 얘는 증가 상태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미분계수가 음수이면 감소 상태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 자, 위에까지의 내용을 여러분이 이해했으면 이건 당연한 결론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상하다고 생각되면 위의 내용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야? 미분계수를 가지고서 증가 감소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응? 미분계수의 뭐? 부호를 가지고. 미분계수의 부호가 플러스면 증가 상태에 있는 것이고 마이너스면 감소 상태에 있는 것이다. 자, 근데 이, 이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A점을 어디다가 잡든지 간에 접선을 그었을 때 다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가. 이 접선의 기울기 다 어떻게 나오냐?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다 양수 나오지 않니? 그럼 이 에프엑스라는 거는 모든 점에서 어? x의 모든 실수값에서 다 증가 상태에 있는 거니까 이건 증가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말이야, 얘네들은 두 점을 어디를 두 개를 잡아가지고 연결을 해도 말이지 평균 변화율도 무조건 다 양수가 나오게 돼 있어. 그러겠죠? 얘는 반대지. 어느 점을 잡아서 접선을 그어도 다 어떻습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게 돼 있어. 그죠? 그래서 이건 감소함수가 되는 거지. 뭐 감소했다 증가했다 그러면 증가함수 감소함수라고 얘기를 못하는데 이거는 지속적으로 감소하잖아. 감소한다고 해서 뭐 마냥 작아지는 건 아니고 이제 영에 점점 가까워지는 거긴 하다만 어쨌든 감소는 하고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예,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얘는 무한대까지 가겠죠. 증가하면. 감소할 때 계속 영에 가까워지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그림으로 봐서는 그러네요. 자, 그래서 미분계수의 부호를 가지고 우리가 증가 상태와 감소 상태를 얘기할 수 있다. 이게 지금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거 하나 여러분이 좀 참고로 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는 건데요. 뭐냐면 지금 이 방금 했던 요 정리, 응? 어, 미분계수가 양수이면 증가 상태에 있고 미분계수가 음수이면 감소 상태에 있다. 이거는 말할 수 있는데 이거 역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값에서 얘가 증가 상태에 있으면 걔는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양수고 감소 상태에 있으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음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 불행히도 그건 아닙니다. 즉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왜 성립하지 않느냐? 이 보충에 나와 있는 이 반례가 바로 이제 이게 이제 반례들이거든요. 이 반례들이 바로 그걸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보세요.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일 때 지금 요 밑에 함수에서 보시면 이 에프엑스가 이제 요런 함수들인데 영에서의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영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야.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라고. 그런데 x equal 영에서 과연 증가 상태냐 감소 상태냐를 우리가 따져봤을 때 얘는 증가 상태예요.
왜 증가 상태입니까? 증가 함수잖아. 영에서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긴 했지만 영보다 약간 오른쪽, 영보다 약간 왼쪽을 놓고 따져봤을 때 이거는 어쨌든 그 기울기가 저, 어, 저 평균 변화율이 어, 양수로 나옵니다. 이게 증가 상태에 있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감소 상태에 있죠. 하지만 증가 상태에 있고 감소 상태에 있다고 해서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나왔어? 미분계수가 영, 영, 양수가 나온 게 아니라 음수가 나온 게 아니라 영이 나와버릴 수가 있다는 거야, 이런 게. 그죠? 그러니까 요 역이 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다 등호를 넣어야 되는 거죠. X equal a에서 증가 상태에 있으면 f prime a는 영 이상이다, 이렇게 돼. 음수가 될 수는 없어. 감수, 이 음수가 되면서 증가할 수는 없어. 하지만 증가 상태에 있을 때 양수이기도 하지만 간혹 이렇게 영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데 그 이건 증가함수도 아니고 감소함수도 아니잖아요. 자, 이건 왜 있냐 하면은 여러분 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까 이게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 그럼 아, 아, 아예 말이야 아싸리 처음부터 응? 이거 등호를 넣어서 이것이면 증가 상태, 이것이면 감소 상태다 라고 하지 뭐 라고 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근데 그 생각은 또 얘 때문에 틀립니다. 왜냐면 이게 등호를 넣어버리면요, 처음부터 에프아이에이가 이게 양수이거나 또는 영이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돼도 증가 상태에 있고 영이 돼도 감소 상태에 있다는 말이 돼. 이거 증가도 감소도 아닌데. 그러니까 여기다 등호를 넣으면 안 돼요, 처음에. 응? 이 명제 자체는 등호를 여기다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양수여야만 증가 상태라고 얘기하고 음수여야만 우리가 감소 상태라고 얘기하지, 여기다 등호를 넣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등호인 경우까지도 증가 상태, 응? 등호인 경우까지도 감소 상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셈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여기서는 등호를 넣으면 안 된다. 그런데 역으로 얘기할 때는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 자, 좀 헷갈리죠? 그래서 이 반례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이 좀 외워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오는 이제 몇 가지 그 명제가 여러분이 조금 헷갈릴 거예요. 역이 성립하냐 성립하지 않냐 뭐 그런 거 헷갈릴 텐데 어, 철저하게 그림과 연관지어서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것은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역이 성립하려면 등호를 넣어야 되고 원래 명제에서는 여긴 등호가 들어가면 또 안 된다. 네? 요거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헷갈려도 사-, 상관없습니다. 이거 몇 번 헷갈려야 돼요. 한 번에 완벽하게 이해되는 경우 없습니다. 좀 헷갈리더라도 아 뭔가 좀 그런 게 있다. 다음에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더 복습하기로 해요. 자, 그 다음에 어, 비슷비슷한 내용이 자꾸 나오니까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이것도 뭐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아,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구간에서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양수이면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 자, 지금 뭘로 바뀌었습니까? 어떤 특정한 점 A가 아니라 에프엑스로 바뀌었죠. 그래서 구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구간에 있는 모든 점에서 미분계수값, 즉 도함수가 양수로 나온다 그러면은 그건 증가한다는 거죠. 그 구간에서 어떤 특정한 점이 아니라 그 구간 전체의 점에서 증가한다. 그러면 이제 증가함수가 되는 거지. 뭐 이미 앞에서 했던 얘기를 이제 다시 복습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에프프라임 엑스가 음수이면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자, 그렇겠죠? 어, 그러면은 여기 얘가 하나 나와 있어요. 지금 에프엑스가 이런 삼 차 함수입니다. 그럼 얘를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이제 인수분해를 해요. 왜 인수분해를 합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얘가 영 되는 걸 찾자는 거야. 영 되는 걸 찾으면은 영 또는 일이 나오죠. 자, 영 되는 걸 왜 찾을까요? 영 되는 걸 찾는 이유가 뭐야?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응? 자, 봐라. x가 영일 때하고 x가 일일 때 뭐야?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 되잖아. 영 되는 거 찾는 거 왜 중요해? 걔를 기준으로 해서 양수, 음수가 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전체 실수 구간을 세 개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이쪽에서는 x 음수일 때는 어떻게 돼? 자, 이게 x 음수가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들어간다 생각해봐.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고 얘도 전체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플러스가 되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뭐가? 에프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예? x가 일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뭐 이나 삼 같은 거 한번 생각해봐. 여기 양수, 이거 양수 되니까 전체적으로 양수 되죠. 근데 영과 일 사이 값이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이를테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같은 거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양수, 얘는 음수 되죠? 그러니까 곱하면 음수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런데 뭐라고 했습니까? 에프프라임 엑스의 부호에 따라서 증가, 감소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얘가 플러스면 얘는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위로 볼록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요. 올라가는 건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위로 올라갈 거란 말이지. 어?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뭐 이 셋 중에 어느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얘는 이렇게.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이거는 말하자면 이렇게 극값이 되는 거지. 이런 걸 극값이라고 하는데 위로 볼록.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 증가한다, 감소한다 이거를 구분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개형을 대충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이런 거를 증감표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네요. 증감표. 증가 감소를 나타내는 표다 이 말이지. 이해됩니까? 증가 감소를 나타내는 표. 증감표는 어떻게 만들어? 일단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 되는 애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 구간에서 에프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양순지 음순지를 따져가지고 양수면 f가 증가하는 거고 음수면 f가 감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세 줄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증가 감소를 나타내면 이 그래프의 개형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얘가 플러스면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얘는 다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항상 나오느냐? 그거는 알 수 없어요. 그거는 이 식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뭐 플러스 플러스 뭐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드물겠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꼭 플러스 마이너스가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래서 이걸 알아봐야 되는 거죠. 근데 뭐 이제 많은 경우에 이게 번갈아 나오기는 게 이제 좀 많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사실은. 그러나 일일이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증감표를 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근데 이제 뒤에 가면은 굳이 이제 증감표 안 그리고 식 딱 보고서는 아, 이거 개형 어떠하다라고 우리가 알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개형 몇 개를 외우면 돼요. 음, 공식 외우듯이 외우면 됩니다. 자, 그거는 요 다음에 나와서 다음에 가서 어, 좀 더 확실하게 예, 얘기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요 이제 증감표에 대한 어, 맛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이제 특강으로 정리를 해놨네요. 자, 증가와 감소의 성질. 뭐 이거 당연히 기억하고 여러분이 어, 외워두고 쓸 뿐만 아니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무작정 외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요거 당연히 내가 이제 물어보겠죠. 어, 당연히 점검할 겁니다. 이거. 어, 괜히 쿠사리 맞지 말고 정확하게 좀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구간에서 지금 계속 미분 가능하고 이 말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당연히 미분 가능해야 어? 도함수를 구하고 그 도함수의 부호에 따라서 증가 감소를 판단할 테니까 미분 불가능한 함수는 지금 이 얘기 자체를 못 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구간에서 얘가 만약에 증가한다 그러면 얘는 영 이상이다. 자, 뭐예요? 등호 붙었습니다. 얘가 양수면 증가한다. 그거의 역이죠, 지금. 증가하면 이렇다. 증가할 때는 가끔씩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나오는 것도 괜찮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거의 역은 얘기하려면 이 등호 빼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한다 그랬어요. 헷갈려요. 자, 얘가 감소한다? 그러면 영 이하다. 이때도 역시 등호 붙습니다. 자, 앞 페이지에서 정리한 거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에, 이거 역일 때는 등호 빠지고 요거는 지금 등호 들어가고 요거 헷갈린다 그랬다 분명히. 당연히 물어보겠지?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구간의 유한개의 점에서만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면 이게 무슨 말이야? 에프프라임엑스 이퀄 영인 점이 몇 개로 우리가 셀 수 있을 만큼 나온다. 유한개의 점이 아니라 그럼 무한개의 점에서 이럴 수도 있나? 그럴 수도 있지. 어떤 경우에 그러냐? 이렇게 되죠. 이러면 뭐 여기 있는 점들에서 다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아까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응? 돼 있어가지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이게 몇 개 딱 유한개로 나온다. 그러니까 유한개랑은 셀 수 있다는 얘기죠. 뭐 네다섯 개, 뭐 한두 개, 뭐 백 개가 됐든 어쨌든 유한개입니다. 이렇게 되지만 않으면 돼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에프프라임엑스가 양수이면 그 구간에서 증가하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음수이거나 영이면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이거 위에 얘기랑 똑같죠? 그럼 뭐가 다릅니까? 어, 지금 이 얘기는요, 이 얘기를 좀 다시 바꿔 쓴 건데 이거 역이죠. 어, 역은 이거 등호 뺀다 그랬는데 왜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조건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이거의 역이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 에프프라임이 영인 경우에 그걸 증가한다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서인데 왜 증, 얘기하기가 애매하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이상이라는 것은 영도 포함되는 거잖아. 양수이거나 또는 영이라는 얘기인데 계속 영이기만 하면 어쩔 거야, 이것처럼. 그럼 그때 증가한다고 말할 수 있어? 이거 증가한다고 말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아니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라면은 간혹 가다 영이 되더라도 증가한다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감소하는 것만 없으면. 이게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요 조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긴 등호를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일 번하고의 차이 잘 비교해 보세요. 헷갈리죠? 이거 헷갈립니다. 이거 헷갈리지 않고 한 번에 딱 이해하는 사람 못 봤어요, 아직. 그러니까 여러분이 헷갈리는 거는 당연하고, 그거는 여러분 머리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당연히 헷갈리는 부분인데 정확히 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과 관련지어서 얘기하라고 했어요. 그림과 관련지어서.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거에 역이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 이거 또는 이거에서 항상 얘가 영이 되는 경우 때문인데, 바로 이런 경우 때문인데 그 경우를 배제해 놓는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 역도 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지. 되겠습니까? 어. 자, 그래서 애들 헷갈릴까봐 참고해가지고 또 부연 설명을 해놨어요. 이, 그러니까 이 책의 저자도, 이창주 선생님도 애들이 이거 참 많이 헷갈려 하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이리저리 여러 가지로 지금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일 차 이상의 다항함수는 이런 게 없다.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인 게 유한개만 당연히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x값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면 증가한다고 말해도 된다. 이런 게 없다 말이죠. 이건 상수함수만 되죠. 그죠? 네. 자, 뭐 완벽하게 이해 못해도 일단 뭐 넘어가자고 했지만 기왕이면 좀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자, 요까지 내용입니다. 어, 밑에 개념 확인 코너 꼭 풀어보시고 이제 어, 유제, 아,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제 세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바로 해버리죠.